아멘이란 말도 나의 진정한 주인공은, 나의 절대자는 여기 가슴에 있다, 이 소리입니다. 이거를 천주교에서는 매일 그 예법으로 하면서도 그 뜻을 세상에 밝히질 않았어요. 왜? 흡사 불교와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. 세상의 종교가 무슨 너무 차별이 있습니까? 그래. 종교는 다 같지. 그래서 내 동생, 내 진례가 요번에 하나 왔다 갔는데, 저는 기독교 뭐 예수 믿는다 해서, 야 이놈의 자식아, 네 아버지만 네 아버지고 너마만 너마냐? 네 친구 엄마도 엄마고 네 친구 아버지도 아버지지. 저 세상에 천하 못된 종교가 하나 있다. 이 개신교 쪽에는 전부 종파를 만들어 가지고 자꾸 남의 종교를 비방하는 걸 가르친다. 너 그거 배우지 말해. 절대로 비방하면 안 된다. 남의 종교를 비방하면 절대로 안 된다. 세세생생에 우째되느냐. 변방에 태어난다. 사람도 없는 저 사막 같은 데 태어난다. 그 다음에 세세생생에 굶어 죽는 벌을 받는다. 성인을 비방하면 절대로 안 된다. 절대로 바르게 알아야 된다. 바르게 아는 거는 모든 건 너한테 있고 네 안에 있지 밖에 없다는 걸 꼭 알아라. 너를 알아야 된다. 네가 너를 전지전능하게 환하게 전지전능한 하나님 아버지라고 만날 말은 그래 한다. 전지전능하는 바로 네가 쓰고는 있는 네 마음 안에 깨어있는 각성을 말한다. 네 몸과 마음을 환히 아는 자가 바로 절대자요, 바로 너를 구할 구세자요, 더 이상 없는 절대자라는 걸 꼭 알아라. 너를 창조한 창조주요, 너를 구할 구세주가 바로 너요, 바로 이 세상 우주 만물을 갖다가 모든 절대 주인공이 바로 너 자신 내면에 너 안에 깨어있는 각성이라는 게, 이게 모든 종교에서 찾는 너를 알아라 하는, 너를 알아라 하는 건 네 내면에 깨어있는 각성을 말한 것이고, 예수님은 그걸 찾기 위해서 그 모든 수행자들에게 너 항상 깨어있어라, 깨어있어라. 깨어있다는 말은 우리말로 각성을 말해. 각성을 보고 있거라, 각성을 지키라, 이 소리라 하는 걸 이게 잘 알아두세요.